시아버지 무덤 파묘 후 나온 충격적 유골함.
제발, 맥스 그만해.
수진의 비명이 산을 가득 채웠습니다. 하지만 개는 멈추지 않았어요. 1년 동안 죽은 듯이 지내던 개가 시아버지 무덤을 미친 듯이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1년 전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맥스는 완전히 변했습니다. 밥도 안 먹고 마당 한구석에서 하루 종일 멍하니 있기만 했어요. 수의사인 저는 온갖 검사를 다 해봤지만 신체적으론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맥스야? 그런데 시아버지 일주기 성묘날 맥스가 갑자기 귀를 쫑긋 세우더니 차로 달려왔어요. 어? 맥스가 반응하니 1년 만에 처음 보는 적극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산소에 도착하자 맥스는 무덤 앞에 조용히 앉아 있다가 갑자기 듯이 땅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맥스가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아 결국 저희는 파묘를 결정했습니다. 며칠 후 장례업체 직원들이 조심스럽게 무덤을 파기 시작했어요. 그때였습니다. 어? 이게 뭐지? 직원이 뭔가를 발견하고 멈칫했습니다.
여기 유골함이 있는데요?
박지혜, 1999년생. 저희는 전혀 모르는 이름이었습니다. 26살. 너무 젊은 나이였어요.
왜 우리 시아버지 무덤 옆에?
경찰에 신고했지만 신원 확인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때 문득 생각났어요. 시아버지를 간병했던 정미숙 이모. 혹시 뭔가 아는 게 있을까? 며칠 후 정미숙 이모가 집에 왔습니다. 사실은 파묘를 했는데 유골함이 나왔어요. 박지혜라는. 그 순간 정미숙 이모가 바닥에 무릎을 꿇고 주저앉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어요.
제가 묻었어요. 박지혜는 제 딸이에요.
지혜는 태어날 때부터 심장병을 앓았고 수술비만 8천만 원. 정미숙 이모는 사채까지 빌려가며 딸을 살리려 했지만 지혜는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 봉안당 비용도 없었어요. 집마저 나가야 할 상황이었고 시아버님이 말씀하셨어요. 나중에 우리 옆에 모시고 싶다고. 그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본편을 클릭해 주세요. 풀영상은 고정 댓글 확인.